당신이 왔다 하고 만족할 상품을 소개하는 와따만만. 구독 버튼은 기본이고 알람까지 눌러주실 거죠? 도대체 그런건 어디서 산 거야? 주위에서 계속 물어보게 만드는 신기하고 희한하고 재미난 제품들을 모아 소개해드립니다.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찾은 이런 신기하고 재미난 물건들은 사용할 때도 재미있지만 주위에서 쉽게 구하지 못하기 때문에 더 애착이 가고 일상에 새로운 활력을 주는 것 같습니다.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찾은 신기하고 재미난 제품들, 이번에는 어떤 제품들이 있는지 한번 같이 살펴볼까요? 크리에이티브 균형 램프 약 일만 육천사백삼십육 원. 크리에이티브 균형 엘이디 램프는 감각적인 디자인과 실용성을 완벽하게 조합한 제품으로 책상, 침대 탁자, 커피 테이블과 같은 다양한 장소에 세련된 장식으로 어울립니다. 이 조명은 따뜻한 분위기를 조성하여 공간을 아늑하게 만들어주며 자석 구슬 두 개를 활용한 간편한 조작 방식으로 편리함을 제공합니다. 아래쪽에 나무 구슬을 들면 위쪽 구슬이 불을 켜고 이를 내려놓으면 불이 꺼지는 스마트한 작동 방식은 사용자의 감각적인 감동을 자아내며 불빛이 프레임에서 나와 부드러운 곡선으로 공간을 조명해 편안한 분위기를 조성합니다. 일 미터의 케이블 길이와 유에스비 충전 방식을 통해 편리한 전원 공급을 제공하며 타입씨에서 유에스비로 변환되는 플러그 유형으로 호환성을 높였습니다. 태양광 미니 자동차 약 사천구백칠십칠 원. 태양광 미니 자동차 장난감은 아이들의 지적 호기심과 창의력을 자극하는 독특한 제품입니다. 제품은 참신한 태양에너지 자동차로서 아이들이 손으로 조립하면서 과학적인 개념과 기본적인 조립 능력을 함께 키울 수 있습니다. 이 과정을 통해 문제 해결 능력과 논리적 사고를 발전시키는 동시에 자동차의 작동 원리와 태양에너지의 활용 방법을 배우게 됩니다. 이 제품은 교육 도구로서도 뛰어난 가치를 가지며 아이들에게 태양에너지와 신재생 에너지의 중요성을 가르치는 훌륭한 수단입니다. 더불어 과학 실험을 통해 아이들은 태양광전지의 작동 원리와 실제 에너지 변환 과정을 체험하며 이론적 지식을 실제 상황에서 적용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우게 됩니다. 충전식 투명 무선 마우스 약 일만 삼천육백이 원. 알지비 라이트 충전식 투명 게임용 블루투스 무선 마우스는 피씨 게이머와 노트북 사용자를 위한 최적의 액세서리로 다채로운 기능과 놀라운 성능을 제공합니다.
이 마우스는 뛰어난 디자인과 기술의 조합으로 사용자에게 강력한 게임 플레이 경험을 선사합니다. 마우스의 주요 장점 중 하나는 알지비 라이트 기능입니다. 다양한 색상과 효과로 커스터마이징 가능한 알지비 라이트는 게이밍 스테이션을 화려하게 장식하면서 사용자의 개성을 반영할 수 있습니다. 이는 게이머에게 더욱 몰입감 있는 게임 환경을 제공하며 시각적으로도 높은 만족감을 선사합니다. 무선 블루투스 기능은 이 마우스의 편의성을 한층 높여줍니다. 또한 충전식 디자인은 편리한 사용을 가능하게 합니다. 배터리 교체가 필요 없이 마우스를 충전하면 되므로 지속적인 사용이 가능하며 환경에도 친화적입니다. 베이스어스 마그네틱 디지털 타이머 약 일만 삼천이백오십일 원. 베이스어스 마그네틱 디지털 타이머는 현대 생활에서 다목적으로 활용되는 편리한 도구로 주방에서의 요리, 샤워 시간, 공부 및 작업 시간 등을 더욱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다양한 환경에서 활용 가능하며 편리한 기능과 실용성을 제공하여 일상생활을 더욱 간편하게 만들어줍니다. 또한 마그네틱 설치 지원이 가능하여 다양한 표면에 간편하게 부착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엘이디 디지털 디스플레이와 회전 조절 기능을 갖춘 회전 카운트다운 타이머는 더욱 직관적으로 시간을 관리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카운트 up과 다운 기능은 다양한 상황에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사운드 알림을 통해 시간이 다 됐음을 알려줍니다. 베이스어스 마그네틱 디지털 타이머는 실용적인 기능과 간편한 설치 방식, 다양한 활용 가능성으로 다채로운 상황에서 시간을 관리하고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탁월한 제품입니다. 와이파이 반투명 일기예보 시계 약 일만 구천삼백삼십팔 원. 와이파이 반투명 일기예보 시계는 친구나 가족을 위한 특별한 선물로 눈에 띄는 장점을 가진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다채로운 기능과 세련된 디자인을 결합하여 일상생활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줍니다. 먼저 와이파이 기능을 통해 제품은 실시간으로 인터넷을 통해 정보를 업데이트하며 날씨 정보와 일기예보를 정확하게 제공합니다. 이를 통해 사용자는 하루 일정을 계획할 때 필요한 정보를 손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반투명한 데스크탑 소형 티비 디자인은 시계를 놓는 공간에 아름다운 감성을 더해줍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실용성이 조화롭게 어우러져 인테리어 소품으로도 눈에 띄는 역할을 합니다. 일기예보와 시간정보 외에도 날짜와 재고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생활에 유용하게 활용됩니다. 생일이나 기념일 등 중요한 날짜를 빠르게 확인할 수 있으며 재고 기능으로는 필요한 물품의 수량을 관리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와따만만이 준비한 내용 잘 보셨나요? 그렇다면 구독 버튼은 기본이고 알람까지 꼭 눌러주세요.